으, 오빠 다 튀기! 주인장,
우리 장군님이셔.
한 그릇 더 주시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냥냥냥냥냥냥냥냥.
꽁냥꽁냥. 안녕.
구독과 좋아요.
자, 오늘은 자, 첵스에서 파맛 첵스에 이어서 또 새로운 맛이 나왔어.
응. 응.
바로 팥맛 첵스.
팥맛 첵스
자, 그래서 우리가 대신 먹어볼게.
먹어볼게.
꽁냥이들이 어? 괜한 돈 쓰지 않게 우리가 미리 먹어보고 어?
응.
이거를 구매해도 되는지 아니면 조금 불편함이 있는지 우리가 대신 먹어봐야 돼, 우리 꽁냥이들을 위해서.
먹어봐야 돼. 팥 맛이면 이게 그냥 우유에 한번 타 먹어봐야 되나?
근데 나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팥 국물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깐토리, 아이스크림 깐토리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지.
맞아.
그런 맛을 조금 기대해 봅니다.
맞아. 첵스 팥맛부터 먹어보시죠. 고고싱. 자네가 파맛 먹어보는 건 괜찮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우선 기본으로 먼저 먹어보자. 그냥 우유에다가. 어? 뜯자마자 비비빅 냄새가 확 난다. 아, 비비빅 깐토리 향. 어? 오, 됐어. 첵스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마시멜로도 같이 들어있어.
응.
한번 먹어봅시다.
응.
알만 하나 먹어볼까, 오빠? 아, 냄새 너무 좋아. 고소하다, 엄청 고소하다. 이거 완전 진짜 팥국물 맛이야, 팥국물 맛. 음!
유튜버처럼 따라야지.
으, 오빠 다 튀기! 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첵스는 알지? 바로 국물이 풀어지는 거. 초코보단 좀 색깔이 연하네. 먹어봅시다. 음! 완전 맛있어. 너무 과하게 달지도 않고 되게 건강한 시리얼을 먹는 맛이야. 음! 근데 우유 중요하거든, 우유. 내가 어릴 때 비비빅에 물, 우유에 타 먹어본 적이 있어.
응.
정말 그 맛이야.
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하겠다.
팥을 좋아하는데 팥에 씹히는 그 껍데기 싫어하는 사람, 내가 그렇거든.
응.
그런 사람들한테는 완전 취향 저격. 아, 진짜 맛있다.
이 느낌은 확실히 알아야 될 것 같아. 어른의 맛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다.
<laughs> 우리가 어른이라서 더 맛있는 걸 수도 있어.
음. 여기 초코첵스 한번 섞어볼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그만. 색깔 면에서도 그렇고 일반 초코첵스보다는 옅어. 먹어볼게요. 음. 섞어 먹으니까 확실히 더 달아. 훨씬 달아. 진함이 있어. 더 어린이스럽긴 해. 아, 근데 나 너무 맛있다.
국물이 진짜 맛있네. 팥 이게.
국물?
음.
아, 주인장
우리 장군님이셔.
한 그릇 더 주시게. 우유에서 빙수를 먹어볼까?
어, 팥빙수로 고고!
오케이.
그 요새, 요새 보고 있는 그거 보면은 이렇게 하더라고.
응.
척, 퐁 생겼다가.
아, 진짜?
응. 자,
어머머머. 오빠 유튜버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척 부셔줍니다.
아, 왜 뭘 어떻게 하는 건지 얘기는 하고 해야지.
이게, 이게 딱 생기더라고.
자, 뭐 지금 유튜버 시작한 지 이틀 됐어요?
탁, 탁.
자, 여기다 이제 우유 얼음이 있고 <laughs> 단계가 있잖아요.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자, 또 여기서 척 부셔볼게요.
그 뭐 뭐 아니 뭐 뭔데 뭘 넣었어요?
팥.
어, 팥을 넣었어.
응.
봉지에다가 왜 봉지에다 팥을 넣었어?
부시려고.
어, 부실라고. 왜 부실라고?
이건 이제 자막으로 들어가.
다 됐어요?
척.
아유, 세상에. 데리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그냥. 자, 요렇게 이제
아니, 이게 척을 해야 돼. 척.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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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이거 화를. <laughs> 아니, 무슨.
<laughs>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둘, 셋, 척.
척. 아니, 이것만 딱 나오는 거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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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연유는 어떻게 뿌려? 거기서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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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이렇게 뿌려?
시작을 딱 뿌리는데 딱 완성됐다니까.
어, 알았어, 알았어.
그거 안 봐?
어, 알았어. 우리 아들 하고 싶은 대로 해.
자, 연유를 뿌려볼게요.
어, 뿌려볼게요. 오, 척!
자. <laughs>
<laughs> 이거야?
어.
알았어. 자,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자, 먹어봅시다.
음, 너무 맛있고.
이건 윤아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맛이다.
어, 확실히, 어, 얼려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
오우! 오, 맛있어!
음, 맛있지? 약간 어른들한테는 그 추억의 맛도 난다.
어, 나 이거 너무 맛있다.
어, 어릴 때 그 빵가게에서 먹는 막 그런 느낌 있잖아.
오, 나 다, 닭살 돋았어. 오.
그냥 말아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맛있다, 훨씬. 이건 어떤 유튜버가 이렇게 해?
응?
이거는.
에이에스엠 타운.
음, 에스엠타운에서 이렇게.
응. 그 얼음이랑 만나면서 이게 더 바삭해져.
음.
그 향도 더 진해지고.
음.
꽁냥이들, 꽁냥이들도 집에서 이거 무조건 해드세요.
음. 근데 이거를 꼭 이렇게 뿌개 먹어야 될 것 같아. 우유도 얼려 먹고.
응. 응.
음.
오우.
음. 어우, 맛있어.
어우. 어우.
켈로그 첵스 팥맛 구매 동의.
자, 우리 꽁냥이들도 한번 이렇게 팥맛 첵스 사서 같이 이렇게 부셔먹고 이게 얼려먹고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맞죠?
음.
네, 지금까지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 꽁냥 안녕. 아우, 괜찮다. 추천.